안녕하세요. 헨리꽃다육입니다. 여기는 저희 부엌 창틀이에요. 부엌 창틀에다가 이렇게 얘는 잇꽂이 어, 티피랑 해리 왓슨 많이 자랐죠. 물을 어, 자주 주거든요. 그래서 성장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렇게 요새 매일 흐리고 그러니까 물이 들었던 아이들이 물이 다 빠졌어요. 물이 빠져서 이렇게 초록초록하죠. 음. 얘는 다이소 니트 바구니거든요. 니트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잇꽂이를 했거든요. 진짜 많이 자랐죠. 그리고 얘는 미니 염좌, 미니 염좌입니다. 얘도 적심을 했는데 자구가 엄청 많이 자랐어요. 음, 자구가 두 개 내지 세 개, 많이 나온 아이들은 세 개까지 나왔어요. 엄청 많이 자랐어요. 저번에는 쬐끔 했었는데 많이 자랐죠. 그리고 저 밖에, 밖에 창틀에 노숙하고 있는 아이, 어, 연봉하고, 음, 핑크 영월, 홍영월, 네, 많이 예뻐졌죠. 얘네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부엌 창틀에 지금 <laughs> 올라와서, 어, 영상에 담고 있거든요. 얘는 여기는 한쪽 이래 구석에, 예, 둬가지고 비가 내려도 물을 제대로 못 먹어요. 그래서 제가 물을, 어, 제때 주려고 여기 손 잘 닿는 데다가 뒀거든요. 음. 저쪽에 거실 쪽에 창틀에 올려두면 물을 주기가 조금 힘든데, 물 주려면 화분을 다 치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물 관리를 좀 제대로 하려고 이게 부엌 창틀에다가 올려두고, 어, 물을 자주 주고 있거든요. 얘네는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연봉이랑 홍영월. 음, 얘네는 어, 홍영월은 성장이 굉장히 빠르네요. 얘는 목대가 엄청 길어요. 이렇게 한 얼마 되지? 손뼘으로 두 뼘? 엄청 길어요. 점점 길어지니까 부담이 되네요. 음. 확장의 아파트에서는 목대가 너무 길으면은 많이 부담이 돼요. 이쁘기는 한데, 예, 많이 부담이 되네요. 그래도 얘네는 물을 자주 제가 챙겨줘서 하엽이 그렇게 많이 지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한두 개. 예. 얘는 연봉, 얘는 홍영월.
잎장이 방충망에 되어가지고 지금 잘라졌어요. 여기 잎장이 떼어졌어요. 얘랑 쟤랑은 또 물이 다르게, 쟤는 물이 진하게 들었는데 요 안쪽에 있는 아이는 물이 좀 덜 들었어요. 얘가 물이 더 진하게 들었네요. 이렇게 홍용월. 얘는 잎꽂이도 굉장히 잘 돼요. 음. 목대가 굉장히 기네요. 여기 목대에서 자구 하나가 나와서 많이 자랐어요. 가운데 이렇게 찡기가 있네요. 쟤를 구출을 해줘야 되는데. 그리고 이 방충망이 걸려가지고 더 이상 안 열리네요. 어, 얘는 연봉. 연봉도 많이 이쁘죠? 햇빛을 많이 받으니까 이렇게 엄청 예쁘게 물들었어요. 예쁘죠? 그리고 아래 화분 위에다가 어, 홍용월이랑 연봉 이렇게 잎장 떼어서 올려놨는데 이 꼬지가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음. 빨갛게 물들면서 너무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 그리고 쟤는 트럼펫 핑키인가? 트럼펫 핑키? 이름 맞나 모르겠네요. <laughs> 자주 안 보여주다 보니까 이름도 까먹었네요. 트럼펫 핑키? 이렇게 꽃대가 엄청 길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지금 꽃피가 있네요. 음. 여기 가운데는 백모단, 이 꼬지로 키운 백모단이에요. 얘도 연봉 잎장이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그래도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그리고 얘는 이 꼬지로 키운 홍용월. 음, 얘도 물이 예쁘게 들었네요. 음. 그리고 여기는 연, 어, 얘 이름은 온슬로우. 네, 온슬로우. 물은 다 빠졌지만 그래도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오팔리나. 오팔리나랑 수련. 그냥 이렇게, 어, 페트병에다가 막 심어놨거든요. 음, 옆에는, 어, 에그리원. 그리고 저게는 올펫, 아니 올펫이 아니고, 음, 제 이름 뭐지? 홍공작? 홍공작하고 얘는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음.
이렇게 이게 창틀에, 복창틀에는 자주, 어, 안 보다 보니까, 영상을 자주 안 담다 보니까, 음, 그래도 많이 예뻐졌죠? 색감이 진짜 예뻐요. 음, 물도 자주 주니까 하엽이 많이 안 지고, 음, 저쪽에 거실 쪽에, 어, 창틀에 밖에 내놓은 아이들은 물을 제때 못 주니까 하엽이 진짜 많이 졌어요. 음, 하엽이 많이 졌는데 여기는 물을 잘 챙겨주니까 하엽이 잘 안 지네요. 음, 그래도 이렇게 물 고픈 아이들은, 어, 시기를 잘 맞춰서 이렇게 물을 잘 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하엽이 덜 지지. 물을 안 주고 많이 굶기면은 뭐 장마 때도, 저는 장마 때도 물을 주거든요. 댓글에, 어, 곧 장마인데 물을 줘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장마 때도 물 고픈 아이들은 물을 줘야 돼요. 예. 물을 줘야지. 안 그러면 하엽이 엄청 많이 지거든요. 뭐 수분이 다 빠져가지고 하엽이 진짜 많이 져요. 하엽이 많이 지고 로제트도 얼굴도 작아지거든요. 음. 얘는 지금 로제트가 굉장히 커요. 이렇게 영상에는 작아 보이는데, 어, 제 주먹만 하거든요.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햇빛을 잘 보여주고 물 관리도 제때 잘 하고 그러니까 이거 크기가 굉장히 커요. 음. 그래도 하엽이 많이 안 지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음. 댓글에, 어, 장마 때도 물 줘도 되냐고 무름이 오는 거 아니냐고 그랬었는데, 장마 때도 물이 고픈 아이들은 물을 줘야 된답니다. 어, 얘도, 얘네도 어제 물을 줬거든요. 어제 밤에 물 줬어요. 어, 살짝 살아났네요. 그래도 이렇게 물 관리가 힘드신 분들은 잎장을 만져보세요. 아래 잎장. 아래 잎장 만져보면은 살짝 말랑거리거든요. 그때 물을, 음, 살짝만 주면 되거든요. 너무 많이 주면은 또, 어, 과습이 올 수가 있고, 그래서, 음, 살짝만 주면 돼요. 아래, 음, 배수구멍으로 물을 막 흘리듯이 그렇게 주지 마시고, 많이 주지 마시고, 그냥, 어, 위에 흙만 적신다는 생각으로, 과습이, 어, 걱정되시는 분들은 그냥 위에 흙만 살짝 적신다는 생각으로 한 소주잔 두 잔 정도? 네, 그 정도 주면은 절대로 과습으로 죽는 아이들은 없어요. 예.
그래도 얘네는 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물을 좋아하는 아이들은 물을 자주 줘야 돼요. 연봉이랑 홍용월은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제때 물을 안 주면은 얘네는 하엽이 굉장히 많이 지거든요. 예. 제때 물을 안 주면은 애들이 못난이로 변하거든요. 잎장이 점점 작아지고, 예. 그렇답니다. 보기 싫게 돼요. 그래서 제때 물을 잘 관리를 해서, 어, 주시라는 거. 얘는 잎꽂이가 굉장히 예쁘네요. 음, 잎장 떼어서 화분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뒀는데 지네들이 알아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역시 밖에서 잎꽂이도 밖에서 노숙으로 이렇게 키워야, 어, 빨갛게 물들면서 예쁘게 자라지. 잎꽂이 아이들 뭐 제가 거실에서도 잎꽂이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물은 하나도 안 들어요. 그냥 초록초록 하면서 사이즈만 커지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키울, 어, 장소가 없으니까 키울 환경이 뭐 안 되다 보니까 그냥 거실에서 키우는데, 어, 저도 키울 환경이 좋으면은 이렇게 뭐 옥상이나 뭐 그런 데서 키우시는 분들 진짜 부러워요. 예. 이렇게 잎꽂이 아이들도 그냥 잎장 떼어서 화분에다 올려두면은 이렇게 예쁘게 자라거든요. 그러면 이때 딸로 분리를 해서 화분에다가 옮겨주면 됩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